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아, 오늘 어, 행동하는 자유시민 어, 우리 법률지원단 어, 소속 변호사님들과 함께 심재철 대검부장 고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공동대표이신 홍세욱 변호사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어, 법률지원단 단장이신 박병철 변호사님이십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이동, 이동근 변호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준영 어, 법률지원단 부단장이십니다. 네, 그러면 어, 홍세욱 공동대표께서 어, 공동대표께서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욱 변호사입니다. 행동하는 자유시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심재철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직무유기, 강요죄로 검찰에 고발합니다. 아울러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심재철에 대한 직위해제를 인사권자에게 건의할 것을 법무부에 요청합니다. 심재철은 대검찰청 반, 반부패 강력부장으로 취임한 뒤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의 직무를 빙자하여 이른바 유재수 사건의 피고발인인 조국 전 청와대 민정수석에 대해 무혐의 처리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 연구관들에게 작성할 것을 지시하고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추미애 법무 장, 법무부 장관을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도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검토하라. 형사 고발보다 수위가 낮은 진정 형식으로 보낼 수 있는지도 검토해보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심재철의 이러한 지시 행위는 검사는 범죄 혐의가 있다고 사료하는 때에는 범인, 범죄 사실과 증거를 수사하여야 한다고 규정하여 검사에게 수사 의무를 부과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백구십오 조, 범죄수사, 공소의 제기 및 그 유지에 필요한 사항, 범죄 수사에 관한 사법경찰관리, 지휘감독 등을 검사의 직무로 규정하고 있는 검찰청법 사 조, 고소고발과 진정사건을 구별하여 수리사유로 규정하고 있는 검찰사건 사무규칙 제이 조 등 고소고발과 진정사건을 명확하게 구-, 구별하고 있는 현행 법제에 어긋나는 위법한 지시라 할 것입니다.
또한 심재철은 십삼 개 수사부서를 폐지하는 법무부 직제 개편안에 각자 찬성 의견을 내라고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 연구관들에게 지시하였습니다. 검찰의 직제 등 검찰 사무와 관련한 연구는 검찰청법상 검찰총장을 보좌하고 검찰 사무에 관한 기획, 조사 및 연구에 종사하는 검찰 연구관의 직무이지 대검찰청 반부패 연구관의 직무가 아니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십삼 개 수사부서를 폐지하는 법무부 직제 개편안에 대한 찬성 의견을 제시하라는 심재철의 지시는 외형상으로만 업무상 지시로 보일 뿐 실질적으로는 적법한 직무수행이라 볼 수 없습니다. 검사의, 검사인 심재철의 이러한 지시행위는 전국의 검찰청을 지휘 감독하는 것을 주요 임무로 하는 대검찰청 검사의 직무수행이라는 외형을 빌어 정당한 권한 이외의 행위를 저지른 것이며 반부패 강력부 연구관들에게 법령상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데에 해당하고 형사소송법, 검찰청법, 검사, 검찰사건 사무규칙 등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이며 공익의 대표자인 검사로서의 직무를 고의로 유기한 것이기도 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를 지연시키고 방해하려고 한 심재철이 사건 처리가 늦어지면 심 부장, 심 부장을 포함해 자신들이 직무유기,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될 수 있다는 부하 검사들의 의견을 듣고서야 비로소 사건을 일선 검찰청으로 이송하라고 지시했다는 보도는 사실이라고 믿기조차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러한 심재철의 범죄 행위는 그 중대성을 고려할 때 공무원으로서의 품위를 크게 손상하여 그 직위를 유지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행위로서 공무원 임용령상 직위해제 대상 비위행위에 해당한다 할 것입니다. 검찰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검사가 공익의 대표자의 자리에 되돌아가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심재철에 대한 공정한 수사를 위해서라도 심재철은 신속히 직위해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행동하는 자유시민은 공익의 대표자인 검사가 부패 범죄의 대표자로 전락하는 작금의 현실을 개탄하며 형사사법의 주체인 검사와 검찰이 국민의 신뢰를 받는 본연의 위치로 돌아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행동하는 자유시민, 행동하는 자유시민 법률지원단. 감사합니다.
네, 박병철 법률지원단 단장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예, 법률지원단 단장 박병철 변호사입니다. 심재철의 위법 행위에 대해서 오늘 십사 시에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할 계획입니다. 고발장 접수 이후 진행 경과에 따라 엄중히 대처하여 엄히 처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두 시에 어, 고발장 접수를 어, 서울중앙지검에 어, 접수를 어, 이분들이 하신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어, 바랍니다. 어, 지금 그 정권 앞잡이가 돼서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 심재철 대검 어, 반부패 강력부장 어, 직위 해제하는, 어, 직위 해제를 요청하는 어, 기자회견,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어, 형사범죄, 특히 권한, 어, 권리 행사 방해죄, 어, 직무유기죄, 어, 강요죄로 고발을 하는 고, 어, 기자회견을 어, 금방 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조국 전 장관의 혐의, 어, 법원에서도 죄질이 나쁘다고 인정을 한 범죄 행위입니다. 어, 그런데도 수사한 검사들이 의견을 내자 추미애 장관이 이들을 공직기관 운운하며 징계까지 하겠다고 하는 그런 기가 막힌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 심 부장의 어, 행태와 어, 부당한 지시에 맞서서 어, 조국이 어떻게 무혐의냐, 당신이 검사냐고 어, 그렇게 말한 이 사태, 이 사안은 어, 국민들이 심 부장에게 하고 싶은 말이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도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항명운운하면서 부정부패와 비리를 수사한 검사들을 오히려 도리어 어, 몰아세우고 있는 어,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범죄자가 범죄자를 어, 비호하고 어, 그리고 도리어 범죄자가 그들을 수사하는 검사와 이 사건의 어, 사안과 관련된 정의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측에 대해서 큰 소리를 치면서 항명운운하는 이런 정말 웃지 못할 행태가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만연하고 있습니다. 어, 사법 정의를 어, 넘어서서 이제는 사회 정의가 무너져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우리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법률지원단을 주축으로 해서 이 고발 사건을 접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후에도 행동하는 자유시민에서는 이와 관련된 또 대한민국의 어, 검찰을 바로 세우고 어, 그리고 이렇게 거꾸로 범죄자가 어, 수사하는 검찰에게 항명 운운하는 이런 사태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저희는 끊임없이 어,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고발과 어, 여러 가지 저항을 함께 해나갈 생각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 제보사항이 있으면 여기 어, 법률지원단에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